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엘카페커피로스터스 양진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커피 관련돼 있는 사업 중에서 인스턴트 제조 빼고는 다 하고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좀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일반 소비자분들은 스페셜티 커피가 도대체 뭔지, 어떤 커피를 스페셜티 커피라고 하는지,
네. 이게 정확하게 얘기를 하려면 제가 숫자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의 세미나에서 스페셜티 커피라는 단어를 언급을 하고 이 스페셜티 커피에 대해서 정의를 내는 게 이제 품종과 terroir의 그런 미시기후의 특징이 드러나는 커피를 스페셜티 정의라고 한다라는 식의 연설을 한 게 있어요. 이 커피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생산이 되고 어떤 품종과 그 주변 자연 환경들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이 커피 개개의 독특한 flavor가 생성이 된다라는 게 스페셜티 커피가 처음 정의가 된 부분이고요. 스페셜티 커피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정의는 에스씨에이라는 미국의 스페셜티 커피 단체에서 정의를 한 게 있어요. 그리고 그게 가장 스탠다드한 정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로는 뭐 cupping 점수가 팔십 점이 넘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력이 추적 가능해야 된다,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스페셜티 커피를 이루는 가치와 품질에 대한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냥 우리끼리 얘기를 하면 아, 팔십 점이면 좀 너무 흔하지 않아? 이런 얘기를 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그게 스페셜티 커피 아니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그 스페셜티 커피의 팔십 점이라는 기준은 누가 정하는지 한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아, 기본적으로 이제 Q grader라는 자격증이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 이제 cupping을 해서 점수를 매기면 공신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가 기본적인 정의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게 cupping이라는 프로토콜 자체가 일종의 약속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이 정도 품질에서는 점수가 몇 점, 이런 식의 약속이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 공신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어, 원두 상태에서는 그게 스페셜한 거지만, 어, 실질적으로 손님한테 서빙 될 때 좋은 맛이 나고 좋은 품질을 전달을 할 수 있느냐 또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봐요. 생두가 스페셜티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소비자단까지 그 특별함을 전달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은 또 다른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 스페셜티 커피라고 해서 본인한테 무조건 맛있다라고 생각을 할 필요는 없어요. 취향이라는 게 분명히 다양하게 존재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스페셜티 커피 한다고 해서 갔는데 먹어봤더니 맛이 없던데 아, 취향이 안 맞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 본인 취향에 맞는 가게와 본인의 취향에 맞는 커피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 근래에 뭐 수입하셨던 커피 중에 인상 깊었던 커피가 있을까요?
네네. 작년에 수입을 한 것 중에 이제 콜롬비아 커피가 있어요. 어, 콜롬비아의 그 우일라 지역에 있는 농장이고요. 엘트레볼이라는 농장의 커피인데, 사실 이 커피에 대해서는 아까 스페셜티 커피나 이런 거 얘기할 때 얘기를 했던 그런 지속 가능성적인 부분 때문에 선택한 커피예요. 품종이 따비라는 품종인데 아마 생소한 품종일 거예요. 커피하는 분들도 처음 들어보는 품종일 수 있는데, 콜롬비아에서 실질적으로 개발 기간은 길었지만 실제적으로 재배한 지는 한 십 년 내외밖에 안 되는 신품종이거든요. 보통 씨를 심으면 한 오, 육 년 뒤에 수확을 시작을 하니까 실질적으로 시장에 나온 지는 몇 년 안 된 새로운 품종인데, 커피에서 오래된 품종이라고 해서 구품종이라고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보통 좋은 품질은 나오지만 병충해에 약하고 수확량이 적고 수확하기 좀 힘들게 길게 크게 자란다든지 이런 단점이 있는 품종이긴 하지만 컵의 퀄리티가 좋게 나오는 품종이 있어요. 이게 대표적으로 버본하고 티피카라는 품종이거든요. 병충해에는 강하지만 커피 품질이 잘 안 나오는 품종이 있어요. 티모르 하이브리드라는 품종인데 이거를 교배를 해서 병충해에 강하면서 컵 퀄리티가 잘 나올 수 있는 품종을 개발을 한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산지에서 cupping을 했는데 기대 이상의 품질이 나왔어요. 그래서 되게 그 구품종이 가지고 있는 fruity하고 시트러스하고 그런 다양한 복합적인 맛이 나는 그런 품종이어서 선택을 했고요. 어,
따비라는 품종이 좀 맛이 어떻게 다른가요? 저도 처음 들어보는 품종이어서.
어, 네, 따비라는 품종이 어, 제가 생각하기엔 티피카 버본의 특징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보통 티피카 버본 같은 경우는 꽃향이나 과일맛, 단맛이 좋다라고 평가를 받는 품종이에요. 티모르 하이브리드라는 거는 자연적으로 생성된 품종 중에 하나인데, 아라비카 품종하고 로부스타 품종이 자연적으로 교배돼서 만들어진 품종인데, 병충해는 강하지만 컵이 거칠고 단조롭다 라는 평을 받는 품종이어서 상업적으로 재배가 되지는 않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걸 잘 조합을 해서 계속 품종을 개량을 해서 그런 티피카나 버번이 가지고 있는 향긋한 느낌들, 그리고 좋은 단맛, 그리고 깔끔함, 플로럴하고 시트러스하고 lemony한 느낌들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처럼 엘트레볼이라고 농장 이름부터 시작해서 지역, 품종, 그리고 프로세싱, 얘는 washed processing이거든요. 각 과정이 투명하게 보여지는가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품질이 나오는가, 그리고 정당한 대가가 농장에 갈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스페셜티 커피에 대한 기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님께서 이렇게 스페셜티를 고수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저는 처음 커피를 시작을 했을 때 원래는 커피를 안 먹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내가 마실 수 있는 커피를 마셔서 내가 마실 수 있는 커피가 있구나 하고 그런 커피를 찾아서 열심히 다녔는데 우연찮게 먹었던 거더라고요. 내가 먹을 수 있는 커피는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로스팅을 해보게 되고, 로스팅을 하다 보니 아, 재료에 따라서 맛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를 느끼게 돼서 이제 커피 시장에 들어온 케이스여서 일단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걸 하자에 대한 부분이 제일 크고요. 농장을 가게 되고 이제 농장의 상황이나 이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 보면서 단순하게 품질로만 얘기를 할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사실 들었어요. 사실 환경적인 부분도 아- 악화가 되면서 재배지도 점점점 줄어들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내가 앞으로 맛있는 커피를 미래에도 먹으려면 이 사람들이 농사를 지어서 생존이 가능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까지 이어지게 되더라고요. 노력한 만큼의 정당한 대가가 이루어지는 커피 시장이 사실 스페셜티 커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수확을 할 때 좀 더 농부가 잘 익은 채를 딴다든지, 건조할 때 좀 더 자주 뒤집어 준다든지, 그 노동이나 이런 노력이 들어가면 확실히 품질로 보답이 돼요, 커피는. 어, 앞으로도 저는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으니까 계속 스페셜티 커피를 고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지금까지 정말 한국 커피의 품질도 되게 높아졌고 사실 세계 어느 나라에 내놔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품질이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
이제 앞으로 한국 스페셜티 커피 시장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할까?
음, 음, 외국에서 봤을 때 되게 놀라워해요. 음, 한국의 커피 시장의 성장세나 이제 스페셜티 커피 소요되는 그런 양이나 이런 거 보면 외국에서 이게 가능하냐 할 정도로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품질적으로도 사실 한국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을 했어요. 아니, 한국에 왔더니 어, 어딜 가나 게이샤가 있고 시우이가 어딜 가나 있다고, 자기네는 그런 거를 먹으려면 차 타고 한 시간 이상 가야 그런 커피를 파는 매장이 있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외국에서 봤을 때는 어, 되게 많은 성장을 이뤘다라는 부분도 부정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음.
내가 좋아하는 커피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커피하고 다를 수 있다라는 걸 일단 인정을 할 필요가 있고요. 다른 사람이 하는 커피에 대해서도 인정을 해야 된다고 봐요. 다양한 업체가 존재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전에는 뭐 강배전 하던 업체가 많았지만 요즘에는 강배전을 하면 저기 커피를 망치는 데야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게 강배전이냐 약배전이냐 뭐 이런 맛이 나는 게 맞다 저런 나- 맛이 나는 게 맞다가 아닌 다원성이 존재하는 시장이 돼야 다양한 소비자들이 소비할 수 있는 제품이 생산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원하는 건 어, 소비자한테 강요하지 말고 소비자들이 원하는 걸 찾을 수 있게 가이드를 해줄 수 있는 매장들이 늘어났으면 좋겠다라는 거. 아직도 많이 있잖아요. 아, 거긴 별로예요. 뭐 이런 것들. 근데 그런 부정적인 것보다는 좀 더 긍정적인 신호를 소비자들한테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Only be swimming in the deep river. I'm a love giver, love giver.